매일 아침 말씀 2024년 5월 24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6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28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람 벤하닷과 이스라엘 아합과의 1차 전쟁은 아합의 큰 승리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벤하닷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쟁을 이어나갑니다. 당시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은 그들이 섬기는 신의 전쟁으로 여겨졌습니다. 벤하닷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산의 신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평지에서 싸우면 자신이 섬기는 바알의 힘이 더 강하게 나타날 것이고 이로 인해 자신들이 승리할 것이다 라는 헛된 희망을 품고 계속해서 전쟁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아벡 평야에서 벌어진 전쟁에서 아합의 이스라엘 군사들은 아람 군사 10만 명을 죽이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전쟁에서 패한 벤하닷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머리에는 줄을 꼬아 만든 이 테두리를 쓰고 아합을 찾아가 전쟁에서 패배했음을 승인하고 항복합니다. 아합은 벤하닷의 이와 같은 항복을 받아들이고 이렇게 벤하닷과 아합과의 전쟁은 끝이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아합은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쉽게 벤하닷의 항복을 받아줍니다. 왜냐하면 벤하닷이 자신은 아합의 종이라고 부르며 아합을 위한 거리를 만들어주겠다는 등등 감언이설로 아합을 치켜 세워주었기 때문입니다. 아합은 이 전쟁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승리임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의 영광만을 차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아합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아주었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사탄과의 전쟁은 언제나 계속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교만한 마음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가난한 심령, 애통하는 심령이 되어져서 주의 은혜를 구하는 것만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어지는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비밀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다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되어지지만, 우리 스스로가 교만하여 스스로가 주인이 되려 한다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심판의 모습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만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